돼요. 자, 가을 9월에 왕이 나리군에 행차했다. 나리군은요, 지금의 영주로 본다네요. 영주. 자, 가을 9월에 왕이 나리군에 행차했다. 날이군. 군 사람 파로에게 딸이 있어 벽화라고 했는데 16살인데 나라 안에 절세미인이었다. 16살짜리. 청소년 보호법. <laughs> 아동 청소년법. 자, 그 아버지가 딸에게 수놓은 비단을 입혀 술에 태우고 색깔 있는 명주로 덮어 왕에게 바쳤다. 왕은 음식을 보낸 것으로 생각하여 열어보니 어린 소녀가 있어 이상히 여겨 받지 않았다. 받지 않았다고요? 자, 궁으로 돌아왔는데 생각이 그치지 않아. <laughs> 두세 차례 몰래 그 집에 가서 그녀를 왕의 침속에 들게 했다. 고타군이 안동입니다. 자, 안동을 지나는 길에 할머니의 집에 묵었다. 어느 할머니의 집에 묵었다. 자, 왕이 묻기를 지금 사람들은 왕을 어떤 군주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하니, 그러니까 몰래 갔던 모양이죠. 할머니가 대답했다. 많은 사람들이 성인으로 여기지만 저만은 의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왕이 나리의 여자와 침속에 들러 여러 번 미복 차림으로 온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무릇 용이 고기 옷을 입으면 어부에게 잡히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여자 때문에 몰래 이렇게 다니는 거는 아주 나쁜 짓이다. 그러다 좆된다 그런 말이죠. 자, 지금 왕은 가장 높은 지위를 누리면서 스스로 신중하지 못하니 이를 성인이라 한다면 누가 성인이 아니겠습니까? 왕 이를 듣고 부끄럽게 여겨 그녀를 몰래 맞아들여 별실에 두었는데 아들 하나를 낳기에 이르렀다. 근데 이 뒤에 다른 얘기가 더 있을 것 같죠, 그죠? 근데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상해요. 그러니까 왕이 이제 영주에 갔다가, 그죠? 영주에 갔다가 영주 여자가 예뻐서 그 생각이 자꾸 나가지고 그 신라에서 그 어디입니까? 여기 경주에서 영주까지 <laughs> 와서 이때 도로도 불편한데 이까지 와가지고 매번 이제 파워섹스하고 갔다는 거잖아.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안동을 지나다가 안동에 이제 어떤 아줌마, 어떤 할머니한테 왕이 요즘 여자하고 파워섹스 하려고 자꾸 영주로 온다고 하는데 그거 아주 못된 짓이다. 그러니까 아주 별로인 짓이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런 얘기 듣고 부끄러워가지고 이제 나리군, 영주의 여자를 데리고 와서 그 별실에 뒀다, 첩으로 두었다는 건데 아들도 낳았대요. 근데 이 아들이 어우 잠깐만, 이 아들이 누구라고 했다 그런 얘기는 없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지금 방금 보니까 소지마립간이 이제 요 지역을 갔던 게 요 지역이 이제 고구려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민심을 안정시키려고 여기까지 갔다라고 적어놓긴 했는데 그건 이제 너무 이야기를 정치적으로 해석한 거죠. 저는 별로 그런 걸 좋아하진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뭔가 이제 그 여자를 데리고 와서 아들을 낳았다 그랬으면 그 이후에 이제 왕위가 어땠거나 이제 왕자가 어땠거나 그런 얘기가 있었을 법도 한데, 근데 그런 얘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또 어떻게 이걸 봐야 될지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소지마립간이 북쪽 지역으로 자주 이제 순행을 갔고, 그죠? 순행을 갔고 그 와중에 이제 애도 낳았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뭐 이걸 그 데이터베이스 있는 것처럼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있는 그 각주 달아놓은 분들처럼 정치적으로 해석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이제 이야기로서 해석을 하시든지 그거는 뭐 여러분이 자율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뭐 신라사 전공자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500년입니다. 겨울 11월에 왕이 죽었다. 정력을 너무 썼나? 정력을 너무 쓴 게 아닐까 싶네요. 자, 여기까지가 삼국사기 신라본기 제3이었습니다. 삼국사기 신라본기 제3은요. 나물이